Our first date walked to Pier 66. My lips, your lips, my heart beating right out my chest. When I held you, I had something that I knew I need so bad. Yeah, I need your love so bad.
보여줘.
오늘 저희 10,000원 데이트 할 거예요.
네. 10,000원으로 데이트를 어떤 걸 할 수 있을지 한번.
딱 10,000원으로만 하고 싶은 거 다.
아니, 10,000원씩.
10,000원씩? 10,000원씩이면 너무 많지.
너 10,000원, 나 10,000원.
10,000원, 10,000원? 그러면 많이 할 수 있잖아.
10,000원.
당연한 거 아니야? 10,000원으로 해야지.
이 10,000원으로 함께 같이 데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이 비싼 서울 땅에서 뭘 할 수 있을지. Let's go.
Let's go.
네, 우선은 일단 망원시장으로 왔습니다.
맞아요. 너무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다시 여름이 됐어.
오늘 진짜 지금 9월인데 날씨가 한여름 같아.
여름이에요.
우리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지 한번 보자.
500원. 와, 여기 정말 싸요. 대박. 우리가 많이 먹었던 닭강정.
비건이래. 와, 맛있겠다. 망원시장. 웰컴.
여기 수제카츠 진짜 맛있는데. 비싸서 못 먹어요.
돈가스?
나 갑자기 회가
아, 물회 10,000원. 뭐야.
응?
쇼핑하자.
나 뭐 사줄 건데?
다 골라.
나는 소고기.
소고기는 10,000원보다 훨씬 비쌉니다.
<laughs> 나 소고기.
와, 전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어 보여. 시장에 되게 먹을 게 많다. 지호야, 너다.
아, 진짜 뭐야.
똑같이 생겼네.
10,000원을 투자 못하냐고.
우리 10,000원밖에 없는데 10,000원짜리
오빠 오늘 하루에 전 재산을 투자했지 못해? 날 위해?
우리 집에 가야 돼.
<laughs>
10,000원밖에 없는데 10,000원짜리 새우를 사달라고 하네.
10,000원을 나를 위해 쓰고 어떻게든 살아남아.
살아남으라고?
어.
아, 배고파 죽겠어.
<laughs> 와, 막걸리 종류 짱 많다. 김밥이 너무 귀여워요. 먹고 싶다. 와, 여기가 그 칼국수가 2,500원 한다는 집이에요.
대박, 진짜 싸다.
응, 우리의 점심은 이걸로.
얘로 정했다.
얘로 정했다.
얘로 정했다.
<laughs> 칼국수 배고파요.
<laughs> 야, 먹보.
맛있어.
맛있어?
괜찮은데? 내가 생활비를 쫄쫄 굶어야 돼. 그럼 먹으러 올 것 같아.
<laughs>
2,500원에 이 양이면
그니까.
막 맛있진 않은데 괜찮아요.
맞아.
2,500원이잖아.
먹다 보니까 맛있다.
응. 2,500원 너무 좋은데 너무 더워. <laughs> 땅파크 개장하셨대요.
아직 오픈 준비 중입니다.
오픈 준비 중이래. <laughs> 에어컨 틀어주세요. <laughs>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빠는 거의 다 먹었는데 저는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남은 돈 15,000원.
잘 먹었습니다. 시원해. 아, 잘 먹었습니다.
와, 잘 먹었어요. 배부른데 너무 더워. <laughs> 슬랙스에 땀 찬 것 같아. 겨탄파크 개장 만세! 확인 들어갑니다.
아, 무슨 그런 확인을 해.
<laughs> 와, 망고 주스가 1,500원이에요.
부끄럽게.
배가 너무 불러.
아, 이름도 식구땡 망고네. 식구땡. 오케이. 질러, 질러, 질러. 질러, 질러.
뭐하지?
자, 먹어.
맛있다.
이제 먹었으니까 소화를 시키러 한번 한강에 한번 가보자. 한 시간에 1,000원.
응.
카카오페이. 이거는 카카오페이니까 돈 들어가는 거 아니지?
그런 게 어딨어?
왜?
이 범인을 잡아라.
현금이랑 이거는 다른 돈이야.
어허, 이 사기꾼 보소. 당당하게 사기를 치네요.
오케이, 완료.
6,500원 남았습니다.
넷. 따릉이 타고 한강을 가볼 생각입니다. 따릉이는 1,000원밖에 안 해요. 하루에 1,000원밖에 안 합니다. 1,000원이면은 어쨌든 1,000원이에요. <laughs> 1,000원이면 어디든지 갈 수 있다고. 따릉 따릉 따릉이. 알았어.
앞에 법칙에 써져 있지 않다면
I woke up left out on the porch, making too much noise. Up all last night, baby, up all last night. Party all night long, there is nothing wrong, baby, it's alright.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Took a look at myself for a minute, I've been too washed out and I stopped to rethink it. Bad vibes are coming like waves, I had to decide why I wanna be down for a minute. It's okay to take a second just to let the intermission happen. You see how slowly definitions faded out of reminiscences on the past time, drinking in new times, I'm having the best life. How we roll, roll, roll. We've been dancing till we fall, drinking red wine on the weekends just to run away. Go, go, go. I don't want to let this feeling go.
Hi babe.
Hi.
날씨가 진짜 좋다.
날씨가 너무 덥다. 만원 데이트 어때?
만원 데이트?
응.
너무 좋아.
그래? <laughs> 아,
너무 좋아. 와, 지금 날씨 너무 좋지 않아요? 지금 LA 같아. 날씨 봐요.
정말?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더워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만원 데이트의 단점이 있어요.
아, 저희
날씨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요.
만원 데이트 한번 해보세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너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오빠 한번 하자.
한 번 더.
아, 아파.
형주씨, 오늘의 룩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아, 오늘요?
네.
오늘은 딱 오늘 한강 데이트 한다 그래가지고 산뜻하게 하늘색 니트를 입어봤고요.
응. 더워 보이네요.
지금 여기 겨터파크가 <laughs> 개장이 됐는데 수영하러 오세요.
<laughs> 안 갈래요.
미끄럼틀 한번 태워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이 하늘색에 맞게 또 바지는 화이트 톤으로 한번.
아.
뭐 묻었다. 아씨.
<laughs>
아씨. 여러분, 백바지는 이게 문제입니다. 신발은 이 뉴발란스에서 산 이 무슨 쪼리더라? 아무튼 뉴발란스 쪼리인데, 근데 이거는 진짜 족저근막염 걸리기 최고예요.
맞아, 이제.
진짜.
편하죠?
그리고 이때 심심할까봐 이 팔찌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선글라스. 이게 햇빛이 지금 날씨 거기선 좋아 보이지?
<laughs>
더 뒤질 것 같아. 그래서 약간 선글라스 필수, 선글라스 무조건 필수.
선글라스 필수? 선글라스 필수?
그래서 약간 여기 약간 유럽이라 생각하고 이 센네강에 놀러 온 느낌으로 여기서 마리화나 같은 거 한 딱 피면서.
미쳤.
날씨가 너무 더워요. 날씨가 더워서 빠지고 싶다.
빠져. 커피 1,500원. 커피 여기서 마시려고 합니다.
어서오세요. 커피입니다. 네, 금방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2,000원짜리 카페인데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 Cheers. 그래도 지금 만원으로 잘 놀고 있어요.
생각보다 10,000원으로 놀기 좋은 것 같아. 지금 날씨가
29도입니다.
체감 온도는 한 35도? <laughs> 우리 이제 어디 가요?
이제 또 공짜로 할 수 있는 거 해야지.
<laughs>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아이템이 뭔가요?
에어베드.
에어베드.
좀 쉴까? 아이고, 아이고 좋다. 아이고. 자, 이지호 선수
나 못하겠어. <laughs>
잘하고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거기 닫아야지 이제. 저 오빠 보여줄게.
해줘.
알았어.
우와! 바람 잘 들어갔다. 귀염둥이 두 마리. 날 밀어낸다. 날 밀어낸다.
아, 너무 편해요. 여러분 에어베드 사세요.
아, 에어베드 진짜 너무 좋다.
그러니까.
이 에어베드를 써본 사람만이 아는 얼마나 좋은지.
설치하는 건 살짝 귀찮긴 한데 괜찮아요.
설치하는 거는 저는 못할 것 같아요.
남자친구 시키세요.
남자친구가 해줘야 돼. <laughs> 저는 못하겠어.
이제 집에 갑니다. 집에 가자. 배고파. 나랑 말하면?
타이어가 비상대피로를 알려드립니다. 보다 안전한 영화 관람을 위하여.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집에 왔어요.
오늘 우리 얼마 썼냐면은 무료로 영화 보고 Man in the Dark 보고 왔어.
계산을
무료로 봤으니까 얼마 썼지?
9,000원. 9,000원 남았어? 또 뭐 안 썼나?
진짜?
음.
저 9,000원 남았어요.
저희 9,000원 남았어요.
와, 진짜?
9,000원이 남았어. 음.
커피랑 밥 먹고 커피 갖고 한강에서 돈 안 썼고 영화 공짜로 받고.
밥 먹고, 음. 음. 맞아. 따릉이 2,000원 썼고.
대박.
음. 날씨가 너무 더웠지만 재밌었어.
낮엔 더운데 저녁 때는 괜찮았잖아.
맞아. 근데 또 절약하고 쓰니까 좋은데?
그니까.
응.
오, 꽤 괜찮은 하루였습니다, 여러분.
재밌었어요, 근데.
맞아.
안 쓰던 쿠폰도 많이 써보고, 영화도 공짜로 보고, 맨 인 더 다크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
맞아. 맞아. 1편이 더 재밌긴 한데 맨 인 더 다크 재밌게 보신 분들은 그냥 킬링 타임으로
음. 1편도, 맞아, 맞아. 킬링타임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맞아요.
만원의 행복 성공. 빵.
안녕.